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부산민언련의 지역 언론 톺아보기 지토 김영랑.
박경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많이 어색하죠? 사실 친한데. <laughs> 네, 오늘은 이제 문화 다양성 literacy 사업의 마지막 이슈인데요. 바로 부산 지역 언론 주거보도 무엇에 주목했나? 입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꼭 필요한 요소, 이제 의식주가 있는데요. 사람이 생활하는 곳이면서 자산을 키우기 위한 대표적인 공간으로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이 주라는 이 요소가 더 중요하게 다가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사회와 지역 언론에서는 늘 뜨거운 이슈로 등장하기도 하는데요.
네, 맞습니다. 사람의 삶을 꾸려가는 공간인 집을 언론은 주로 가격적인 측면에 초점을 맞춰서 마치 스포츠 중계를 하듯이 보도를 해서 약간 투기의 대상으로 상품화시키는 그런 문제점이 평소에도 있어 보였는데요. 부동산 시장은 심리적 요인이 강하게 작용하는 곳이죠. 그래서 부동산 시장 참여자들에게 어떤 부동산 관련 정보는 시장이 과열됐다 또는 냉각됐다 이런 상황을 인지하게 해서 거래가 활성화되기도 하고 또 위축되기도 하고 그래서 실제 거래 가격에도 영향을 많이 미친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정부의 부동산 정책이 발표되고 그래서 부동산 실수요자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 그런 시기에는 언론이 전하는 정보가 그 어느 때보다 더 중요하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부동산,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이 오름세 국면에서 지역민의 주거 안정을 위해서 필요한 정책이나 규제에 더 주목해야 하는 것이 언론의 역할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이러한 관점에서 이번에 부산 민언련에서 지역 언론이 주거 부동산 이슈를 어디에 초점을 맞춰서 또 누구의 입장에서 보도를 했는지를 한번 모니터링을 해봤습니다.
모니터링한 주거 보도의 특징에 대해서도 간단히 설명을 해주신다면요.
네, 먼저 보도 내용의 특징을 말씀드리면요. 정부 정책 전달 또 해석 기사 같은 부동산 정책이 단기적으로 아파트 시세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가 하는 것을 아주 단편적으로 다룬 보도가 많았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부동산 정책이 부산 지역에 미치는 영향을 다각도로 짚어본다거나 또는 지역민이 참고할 만한 구체적인 정보는 충분하지 못했습니다. 이것은 또 지역성이 강한 부동산 특성, 충분히 살리지 못한 보도라고 또 할 수 있겠고요. 또 반면에 부동산 정책 이슈가 주목도가 높아지면서 불필요한 보도도 이제 쏟아져 나왔는데요.
그 정부 대책과 별개로 여야가 이를 경쟁하듯이 그 뭐 입장을 막 내놓는다던가 공방을 하는 그런 그 정치권의 평가와 갈등 보도가 많았는데요. 지역신문은 그대로 이것들을 보도하는 경향을 보이면서 부동산 정책 자체가 정쟁의 대상화되는 효과를 만들었습니다. 예, 다음으로 그 취재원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그 신문은 정부 정치권 그리고 통계 자료 순으로 보도를 했습니다. 다 합치면은 이 세 개 종류를 합치면은 과반이 넘는 수치였고요. 지역 방송 역시 그 통계 자료를 31.91% 정도로 그 많이 내보냈기 때문에 1위를 차지했습니다. 그 이런 통계 자료의 대부분은 부산 지역 부동산 시세를 전달한 한국감정원의 그 월별 주택 그 가격 동향 보고였는데요. 통계 자료가 이만큼 많았다는 것 자체가 보도 내용 중에서 부동산 동향의 시세를 단순히 그 보도한 보도가 가장 많았다는 것을 보여주는 또 사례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신문과 방송 모두 부동산 전문가 취재원으로는 이영래 그 부동산 서베이 대표, 그리고 강정규 동의대 그 부동산 대학원장, 그리고 김혜신 솔렉스 마케팅 부산 지사장 등 이렇게 소수의 그 부동산 전문가만 인터뷰하고 취중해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 뉴스 기사에서 취재원이 다양하다는 것은 어떤 이슈에 대한 다양한 시각을 제공한다라는 것과도 같은데요. 주거 보도에 있어서 부동산 중개인, 전문가, 부동산 소유인이 아닌 주택의 실수요자인 주민을 취재원으로 한 보도는 없었는지 궁금하거든요.
거의 없었는데요. 그 신문의 경우에 주민과 세입자를 인터뷰한 케이스는 3% 정도에 불과했고요. 예, 네네네. 방송 같은 경우도 뭐 6% 정도였습니다. 그만큼 실제로 이번 정책 중에서 임대차 보호법이나 이렇게 서민과 실수요자를 위한 정책이 많이 발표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의 목소리를 직접 그 전하거나 듣는 케이스는 드물었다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네, 또 보고서를 보면 신문 기사와 방송 뉴스 모두 해운대구, 수영구, 동래구가 가장 많이 언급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제 해수도, 해수동남 등으로 불리는 지역이죠. 이 지역들의 아파트 가격이 가장 비싸고 상승률도 높다라는 이유로 부동산 보도에 가장 많이 등장한 것입니다. 뉴스에 많이 노출되는 지역이 그 시청자와 독자에게 더 강한 이미지를 남기지 않습니까? 특히 아파트 가격이 비싼 특정 지역을 하나의 브랜드로 하면서 네이밍해서 부각시키는 경우는 더 문제가 있어 보이거든요.
네, 그렇죠. 어떻게 보면 그 방금 말씀하신 지점이 이번 부산 지역 언론의 주거보도 모니터에서 가장 좀 특징적인 점으로 꼽을 수 있겠는데요. 그 말씀하신 대로 그 뉴스에서 하나의 브랜드처럼 해수동, 또 해수동남 등으로 불리는 지역들이 아주 자주 빈번하게 등장을 한 반면에 그 외 지역은 언급 횟수가 적었고, 그리고 언급되더라도 약간 뭐 노후주택 정비, 집수리 같은 좀 지자체의 주거환경 개선과 관련된 단신 기사가 좀 많았다는 거죠. 그리고 또 부산 지역을 동부산권, 서부산권으로 분리를 해서 이제 기사를 많이 보도를 했는데, 동부산 같은 경우에는 부동산 가격 오름세가 강한 부자 동네다, 좀 이런 이미지를 심어주고 있었고, 서부산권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좀 노후 지역이기 때문에 도시 재생, 재정비 이런 언급이 많았다는 거죠. 그래서 좀 약간 우리의 세금을 들여서 도와줘야 되는 지역이다라는 이미지를 심어주고 있어서 약간 좀 보기가 좀 불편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보도는 약간 지역별 편차를 프레임화해서 좀 주거 형태에 따른 서열화, 차별화 이런 것들을 부추긴다는 점에서 문제점이 있고요. 또 특정 지역을 또 약간 부동산 시세 상승 지역인 것처럼 이렇게 부각시켜서 약간 투기를 조장하는 듯한 좀 그런 원인으로 작용을 할 수 있겠다라고 보여졌습니다. 그래서 좀 이런 보도들은 어떻게 보면 그 서울의 강북과 강남을 프레임화해서 이렇게 비교하는 것들이 많았잖아요, 언론에서. 약간 부산도 동부산권, 서부산권이 좀 그렇게 되지 않을까라는 우려가 되기도 했습니다.
네, 실제로 기사에서 해수동이나 해수남동의 부동산에 대해서 투자 심리를 자극하는 보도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네, 그 기사 제목에서도 뭐 들썩, 오름세, 최고가 경신, 상승세 최대역, 뭐 투자 매력 등 그 부동산의 그 관심을 갖게끔 하는 그런 부동산 시세를 강조하는 단어들이 많이 사용이 되었고요. 특정 지역에 대한 또 극단적인 사례로 뭐 일주일 사이에 몇 억씩 올랐다, 뭐 등등의 기사도 보도가 나오면서 부동산 그 시세 변화를 아주 강조하거나 확대 해석하는 그런 보도 경향이 있었습니다. 특히 그 부동산 분양 홍보성 기사에서 이런 경향이 더 두드러졌는데요. 그 전형적인 광고 기사 형식으로 제목에서부터 보통의 기사와는 달리 뭐 호재, 명품, 고품격 최대역, 프리미엄 같은 등의 아파트가 얼마나 좋은지, 이 아파트가 얼마나 좋은지 이런 긍정적인 단어를 묘사한 보도도 있었고, 또 청약 경쟁률이 매우 높다라는 식으로 하면서 또 이제 이 가치를 부각하는 이런 보도들도 있었습니다. 독자들은 그 지역의 주요 신문에서 이렇게 좀 보도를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신문에 대한 신뢰가 있으니 이런 보도들에 대해서도 다 신뢰를 할 수가 있는데, 막상 기사를 보면은 그냥 광고를 연상시키는 수준의 내용의 기사들이었기 때문에 이런 좀 보도가 자주 나온다면 언론 스스로 자신들의 신뢰도를 떨어뜨리지 않을까 하는 우려마저 있었습니다.
네, 지금 주거보도의 특징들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들으면서 이제 고민이 되는 게 주거보도가 실제 사람이 사는 공간인 집에 대한 고민을 전혀 하지 않고 있다라는 점인데, 이미 주택을 보유하고 있는 사람이라든지 또는 부동산에 투자를 하고 싶은 사람들을 위한 정보만 주는 느낌이 계속 들거든요.
네, 맞습니다. 저희들이 이 부동산 기사 모니터링을 기획하면서 일반적으로 다 부동산 보도라고 부르는데 저희가 주거 보도라고 부르자라고 명명한 것도 좀 그 같은 맥락인데요. 지역 언론이 주거에 대한 시민사회의 대안적 목소리라든지 또는 저소득층 서민들의 생존과 직결된 주택 문제는 조금 외면하는 것으로 이렇게 보였다는 거죠. 그래서 진짜 부동산만 있고 주거는 없는 보도만 있는 것 같아서 좀 모니터링하는 내내 굉장히 안타까웠습니다. 실제로 수십억 하는 고가의 고층 아파트 거래 가격은 참 서민들의 어떤 삶과는 무관하고 별로 알고 싶지도 않은 좀 그런 정보일 수도 있는데, 실제로 주택이 없는 분들의 관련된 정보는 공공임대, 분양 소식 이런 것만 아주 다 짧게 단신으로 전하는 기사가 대부분이었고 그 건수도 매우 적었습니다.
그래도 지역 언론인데 지역 언론이 다뤘던 진짜 주거의 관점으로 쓴 기사도 있지 않았을까요?
네, 좀 건수가 적었지만 좀 주거 빈곤 또는 주거 복지에 주목한 기사가 있긴 있었습니다. 국제신문이 9월 23일부터 연속으로 낸 기사인데요. 10대의 빈곤 시리즈인데 이 중에서 아이에게 집다운 집을 이라는 연속 시리즈를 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10대의 빈곤 청소년들이 어떠한 주택 에서 살고 있는지 좀 그런 실태, 빈곤 실태를 짚어보기도 하고 또 이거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어떤 정책이 필요한지 등을 짚어보는 시리즈를 좀 하기도 했고요. 또 품격을 높이고 차이 줄이자라는 시리즈로 국제신문이 부산 지역의 16개 구군에 사는 이제 시민들을 대상으로, 주민들을 대상으로 좀 스스로 생각하는 지역에 대한 인식들을 조사해 봤는데 실질적으로 인식에 있어서 지역에 따라 이제 격차가 있었다. 살고 있는 사람들이 느끼는 격차도 있고 인식의 격차도 많았다는 것을 또 보도하기도 하면서 조금 주거 문제를 단순히 부동산 시세가 아닌 좀 빈곤이라던가 아니면 인식이라던가 인식 개선 이런 식으로 좀 다양하게 접근한 보도가 있긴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부산 지역 언론의 주거보도의 특징을 알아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모니터 결과를 알고 싶으신 분은 부산민언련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두 분 주거보도 모니터 하시면서 정말 많은 생각이 드셨을 것 같아요. 그럼 박정희 사무국장님 모니터 요원부터 <laughs> 느낀 점 한번 말씀해 주신다면요.
보통 지금 뭐 주거, 그러니까 보통 부동산과 언론 했을 때는 이제 중앙 언론 같은 경우는 뭐 세금 폭탄, 뭐 종부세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부동산 정책에 대한 아주 비판적이고 좀 부각하는, 과장하는 그런 보도가 많았던 반면에 사실 지역 언론은 정책에 대해서 그런 식의 톤은 아니었는데요. 다만 끊임없이 부동산 시세만 <laughs> 전하는 단순 보도가 많았다 이런 게 아쉬웠고, 그런 중앙의 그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지역의 입장에서 지역민을 위한 좀 실질적인 정보를 제공하는 식으로 좀 더 취재 노력을 기울여야 되지 않나라는 좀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어느 지역에 사는, 뭐 해운대에 사는지 남구에 사는지, 뭐 또 어느 아파트 단지인지, 그리고 몇 평에 사는지, 월세인지 전세인지, 뭐 이런 것들을 따져 묻는 사회에서는 주눅이 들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주거 불평등만 더 많이 증폭된 그런 사회 분위기가 될 텐데요. 그래서 언론은 사는 곳에 따라서 사람을 서열화 짓고 차별화 짓는 주거 자본주의 관점이 아니라 좀 다양한 주거들이 상생할 수 있는 좀 주거 민주주의 관점으로 접근해서 기사를 생산하려는 노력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
문화 다양성 literacy의 마지막 이슈인 부산 지역 언론 주거보도 무엇에 주목했나 그 유튜브 편 부동산만 있고 주거는 없다는 이제 여기서 마무리할 텐데요. 이 주거보도 모니터 결과를 통해서 부산 지역 언론이 주거 공간을 사람이 사는 공간으로서 더 인식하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번 영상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또 인사를 드릴까요? 하나, 둘, 셋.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안녕.
네, 이렇게 컷하겠습니다. <laughs> 다음에 뵙겠습니다.